개띠분들이 보면 지나간 일에 연연해 하지 말고 조금 미래지향적이게 움직여라. 그런 마인드로 한번 변화를 줘라. 나 이런 말을 하고 싶거든요. 조금 미래지향적이게 움직여라. 끝까지 어떤 일을 하면 물론 마무리를 짓고 다 하시겠지만 조금 더 뒷심을 더 발휘해서 끝까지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겠다. 처음 그러니까 출발점은 참 좋아요, 개띠분들이. 근데 조금 가면 갈수록 포기 아닌 포기, 조금 이렇게 힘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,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이번 4, 5를 보면 그런 거를 조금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뒷심을 발휘하는 부분에 대해서 나는 끝까지 이번에 무조건 하겠다, 어떻게 해서 난 마무리 짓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만이 올해가 조금 평탄하게 가지 않을까 싶은데, 그런 마음이 없으면 또 내가 힘듦이 다가오기 때문에 내가 얘를 좀 괴롭히는 스트레스를 받는 달이 되지 않을까라고 봐지거든요.